팝콘 다 어디 갔어?
내가 다 먹었어.
그럼 아빠는 뭐 먹어?
아, 미안해. 내가 다 먹어버렸어.
응.
나 하나 줄래?
노란색 팝콘 먹어. 어때?
맛있다.
음.
하나 줄래?
여기 갈색 있다.
그치? 아빠 갈색 먹어.
아, 고마워. 지아 먹어. 고마워하기 전에 손, 손 먼저 입으로 한 것 같은데.
왜?
맛있어?
지가?
응?
지가? 지가가 뭐야? 이, 이거 하나씩 나눠 먹자. 이거 하나씩 나눠 먹자.
응, 먹어.
네. 음, 나 먹어버렸네.
<laughs> 지아 먹어. 지아가 다 먹어버렸네. 맛있나?
응. 아빠 이제 없다?
이제 없다.
아빠 다 맛있게 먹었다?
지아가 줘서 맛있게 먹어. 고마워.
응.
자, 쓰레기 버려줘.
이거 누가 준 거야?
응?
이거 누가 준 거야?
다 먹어서 아빠가 못 꺼냈어.
다. 우리 같이 쓰레기 버려 가자.
그래?
우리 가자.
응.
가자, 가자, 가자.
가자.